안녕하십니까? 요한복음 20번째 시간, 완전한 순종은 완벽한 열매로 응답받습니다. 완전한 순종은 완벽한 열매로 응답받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 요한복음 1장 9절부터 있는 말씀 함께 읽습니다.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지난 시간 말씀드린 것 같이 손님들에게 제공될 음식에 대해 먼저 먹어보는 것은 연회장의 임무였습니다. 특히 팔레스타인에서 잔치시에 가장 중요한 품목인 포도주를 연회장이 먼저 맛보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9절에서 요한은 연회장이 맛본 포도주가 물로 된 포도주였음을 명확히 표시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 포도주는 연회장에게 가기 전까지는 단지 물에 지나지 않았고 요한은 물 떠온 하인들이라는 표현을 사용함으로 이러한 사실을 확증했습니다. 그렇다면 가나의 혼인잔치를 통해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인지 본문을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순종은 기적을 알게 합니다. 본문에 보면 이 기적에 대해 아는 자들과 알지 못하는 자들이 대조되고 있습니다. 9절입니다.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을 알더라. 연회장의 신랑을 불러. 다시 말해 이 기적을 아는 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한 자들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하지만 기적을 경험하지 못하는 이유는 온전한 순종을 경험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지난 시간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한 하인들은 누구보다 이 기적을 먼저 경험할 수 있었고, 물로 변한 포도주를 먹으면서도 순종을 경험하지 못한 자들은 기적에 대해 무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가나의 혼인잔치의 기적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먼저 순종의 걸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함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완전한 순종은 완전한 열매를 가져옵니다. 10절입니다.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인 가나의 혼인잔치 기적은 요한복음에만 나타나는 기적입니다. 그런데 목회를 하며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한 가지는 예수께서 만드신 포도주는 발효된 술인가, 그렇지 않으면 순수한 포도즙인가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 기적을 매우 단순히 이야기합니다. 항아리에 채워진 물은 약 400에서 720리터쯤 되었고 그 정도의 양이라면 약 100여 명의 손님들이 며칠이나 취하게 할 만한 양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사람을 술 취하게 하셨는가에 대한 질문이 나오는 것은 당연합니다. 십자가에서 제공된 포도주조차 거절하신 예수님의 모습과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술에 대한 부정적인 이야기는 가나의 혼인잔치 기적의 이야기와 서로 맞지 않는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먼저 본문의 포도주로 번역된 헬라어 오이노스는 발효된 포도주와 발효되지 않는 포도즙 둘 다를 가리킬 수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종류의 음료를 가리키는지를 결정하기 위해서는 본문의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먼저 본문의 문맥을 고려해 볼 때 그동안 연회장에게 제공된 것은 발효된 음료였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연회장의 말에 의하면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사람들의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낸다고 말한 것으로 보아 이제까지 제공된 것은 사람을 취하게 하는 음료였음을 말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본래 본문에 쓰인 단어를 살펴보면 여기에 쓰인 헬라어는 꼭 술을 마시고 취한 것이 아닌 단순히 손님 모두가 아주 잘 마시고 넉넉히 마신 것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나 이 단어들만으로는 이 음료가 발효된 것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따라서 몇 가지 상황을 고려해 보아야 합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포도즙을 완전 밀폐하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이 점과 관련해서 1세기 포도즙 보관법에 대한 헬라와 로마 작가들의 중요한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포도즙을 끓여서 젤리로 만들었다. 이것을 항아리에 넣어 공기가 완전히 제거될 때까지 압축시켰다. 그런 다음 가장 윗부분에 감람유를 발라두면 내용물이 몇 달 혹은 몇 년도 보존되었다. 이렇게 시간이 지난 후에 보존된 내용물을 물과 섞어 사용하였다. 이렇게 하여 발효를 막았다.
이렇듯 오랫동안 포도즙의 발효를 막는 것이 가능했는데도 불구하고 비교적 술에 대해 엄했던 유대인들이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포도즙이 아닌 포도주를 제공했다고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보다 훨씬 더 중요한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그것이 얼마나 좋은 음료였기에 연회장마저 그런 찬사를 늘어놓을 수밖에 없었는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오늘날의 많은 사람들에게 이런 잔치자리에 온 손님들이 포도즙으로 만족한다는 것은 터무니없는 소리로 들리겠지만 당시 유대인의 문화는 지금과 다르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한 가지 분명히 알아야 할 사실은 일반적으로 당시의 소녀들은 고작 12살 혹은 13살에 결혼했다는 것입니다. 신랑도 아마 그보다 훨씬 나이가 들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심하게 발효된 포도주는 쉽사리 술 취하게 하여 혼란을 빚을 수 있었을 것이고 거기 있던 큰 결례 항아리들이 암시하는 대로 정결에 관심을 갖고 있던 유대인들은 술에 취하는 혼란을 철저히 피하려고 했을 것입니다. 약간의 술을 마시거나 알코올을 거의 선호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지지하는 고대 작가들의 증거는 많이 있습니다. 그리스의 작가 폴리우스는 좋은 포도주란 영혼, 취하게 하는 성분이 없는 포도주다라고 분명히 말을 했습니다. 또한 헬라인들은 적어도 3대 1이나 4대 1로 비율로 물로 섞어 희석시킨 포도주를 추천했습니다. 다시 말해 최상의 포도주란 취하지 않고 가능한 오랜 기간 만끽할 수 있도록 가장 신선하고 발효에 가장 적게 노출된 포도즙이었던 것입니다. 창조주께서 몸소 만드신 포도주를 맛보는 놀라움을 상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틀림없이 그 품질은 극상품 포도나무에서 낸 포도즙을 훨씬 능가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을 통해 예수님은 단순히 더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 아닌 근본적인 것을 변화시키시는 분이심을 증거했으며 우리의 인생도 그렇게 순종으로 완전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음을 보여주셨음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 순종은 믿음을 더하게 할 것입니다. 예수께서 하신 첫 번째 기적의 궁극적인 목적은 제자들의 믿음을 위해서였습니다. 오늘 우리의 순종은 기적을 불러올 것이며 더 완전한 변화를 가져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순종으로 인한 기적과 변화는 더 큰 믿음으로 나가는 발판이 되며 예수님을 영원히 따를 가장 강력한 기초가 됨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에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가나의 혼인잔치의 순종의 교훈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순종은 기적을 깨닫게 합니다. 완전한 순종은 완전한 열매로 응답받습니다. 순종은 믿음을 자라게 하는 것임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 제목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교회와 개인의 성령 임재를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구도자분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학생, 청년, 어린이를 위해 간절히 기도 부탁드립니다. 새벽기도와 영벗 TV와 연약한 목회자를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온전한 순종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내가 되기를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개인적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